3번 과세표준 확정신고. 공동사업자가 과세표준 확정신고를 할 때는 과세표준 확정신고와 함께 당해 공동사업자의 받은 소득과 그 외의 소득을 구분한 뭐예요? 계산서를 제출하여야 한다. 뭐 종소세 신고서 하면 되죠. 이게 공동사업 분배명세서 있잖아요. 그 제출하는 얘기. 그 다음에 그 방갈 하나 빠지겠다. 최초의 사업자 등록 신청을 할 때는요. 쓰세요. 공동사업장은 별표쳐요. 동업계약서를 제출해야 돼요. 무슨 계약서? 동업계약서. 동업계약서. 뭐 A, B, C, 홍길동 들어가고 지분이 어떻게 된다 이런 거 있잖아요. 요거 제출하셔야 돼. 자, 방가라사 소득금액의 결정 경정이 있는데 옆에다 하나 쓰세요. 부가가치 예정 고지라고 쓰세요. 일반과세자의 부가가치 예정 고지가 1,000만 원이 나왔어요. 얼마? 4월달하고 10월달에 예정 고지 보내잖아요. 맞나요? 근데 제가 옆에 썼어요. 공동사업자가 홍길동에 몇 명이었어? 3인이에요. 3인이죠? 3인이에요. 이 예정 고지서를 대표 공동사업자만 보낼까? 4명 다 보낼까? 쓰세요. 4명 다 보내요. 주의. 응? 자, 예정 고지 뜨면 4명 다 보내는데 4명 다 내야 돼? 1명만 내야 돼요. 몇 명? 1명. 더 중요한 게 있어. 공동사업자 웬만하면 하지 말라고 하는 이유가 뭐 좋은 것도 있죠. 체납에. 쓰세요. 뭔 납? 공동사업을 하다가 그 사업장에서 체납, 뭐 예를 들어서 쓰세요. 5천만 원이 떴어요. A, B 두 명이란 말이야. 근데 실질적으로 A가 체납이야. A는 재산이 없고 B는 재산이 많아. 세무서에서 어떻게 할까? 다 들어가요. 돈 있는 사람한테 압류를 다 쳐버린단 말이에요. 그리고 국세는 상관없어. 연대납세의무를 져요. <laughs> 연대납세 의무를 지는데 막 들어가서 재산을 압류를 하고, 자, B는 뭐예요? 그냥 생돈 늘렸죠? 누구한테 구상권 행사해야 돼? 공동사업체 민법으로 어? 구상권을 행사를 해야 돼. 별표. 어? 연대납세 의무를 지는데 체납이 떠버리면 세무서는 상관없어. 이걸 우리가 뭐라고 하냐면 부진정 연대납세 의무라고 해요. 부진정 연대납세 의무라고 하고 아무한테나 그냥 돈만 받으면 돼요. 그리고 지들끼리 하라는 얘기야. 이거 좀 공동사업 때 기존의 소득세 말고 주의사항이에요. 처음에 낼 때 뭐예요? 뭐네요? 동업계약서 제출하고 지분을 있고, 그 다음에 중간에 변경이 될 땐 인감 들어가야 되고, 그 다음에 예정고지 나올 때는 어떻게 해요? 다 보냈는데 다 내는 게 한 사람만 내고, 문제는 체납이 떴을 때는 뭐야? 세무서는 상관없어. 그냥 아무한테나 징수하고 지네들끼리 알아서 처리하라고. 이걸 뭐래요? 부진정 <laughs> 연대납세의무라고 해요. 그러니까 뭐만 생각, 상담하러 들어오면은 좋은 건 있지. 소득금액이 지분율만큼 쪼개지니까 사람이 많으면 많을수록 어떻게 돼요? 소득금액이 줄어드니까 세율이 줄어들 거 아니에요. 그건 뭐예요? 좋은 거야.
좋은 것만 얘기하냐? 나쁜 건 책이 없어요. <laughs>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합시다. 사업소득에 대한 결손금까지 설명을 드렸죠. 다음 시간 오자마자 원천징수 있잖아요. 무슨 징수요? 원천징수. 요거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 10시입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예.